XRP 기대감 폭발, XRP 2달러 방어 후 다시 한번 반등에 시도하고 있다라고 주제 들고 왔습니다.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 전반이 약세였음에도 주말 동안 XRP 하루 동안 6%, 7% 넘게 반등을 하면서 이 강한 상대적 강세를 보여서 시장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이번 반등 뒤에는 ETF의 기대, 그리고 기술적 과매도 해소, 그리고 고래 매수세가 동시에 작용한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요. 이 코인 마켓캡 기준, 이 주말 동안 이 6.68% XRP가 상승을 했고요. 일주일 그리고 한 달 동안의 누적 약세 흐름을 일부 되돌리기도 했습니다. 이 먼저 가장 강력한 재료는 앞으로 살펴봐야 되긴 하겠지만 ETF의 모멘텀이 있겠습니다. 이 그레이스케일은 24일, 현지 시간 24일에 뉴욕 증권거래소 아르카에 XRP 현물 ETF인 GXRP를 상장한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요. 이 앞서서 이 카나리 캐피털 ETF가 첫날 2억 4,500만 달러의 유입을 기록했던 것만큼 이번 상장도 바로 기관 자금의 접근성 확대 기대가 크게 반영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 상장 기대감은 파생 상품 시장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나기도 했는데요. 이 상장 하루 전에 XRP 선물 거래량은 무려 51% 급증을 했고요. 127억 달러를 넘기며 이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키우기도 했습니다. 또 두 번째 요인은 바로 공급 충격에 대한 기대입니다. 이렇게 ETF의 발행사가 늘어나게 된다면 하루 최대 이 3,600만 개에서 7,200만 개의 XRP를 흡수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고요. 비트코인 ETF 출시 직후 이 급등 사례가 다시 한번 언급이 되면서 단기적인 수급에 대한 기대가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세 번째로는 바로 기술적인 반등이 있겠습니다. XRP는 1.91달러에서 2.5달러, 현재는 2.06달러까지 빠르게 회복을 했고요. 이는 2.02달러, 이 78.6% 되돌림 구간에서 매수세가 유입된 결과입니다. 또 RSI가 31.6까지 이 과매도 구간으로 떨어졌던 점도 반등 여력을 키우기도 했습니다. 이렇게 특히 최근 48시간 동안 고래들의 주소들이 이 6천만 XRP를 1.9달러 선에서 매집한 것도 이 기술적인 반등의 중요한 동력이 됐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이 구조적 약세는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가격은 여전히 2.34달러인 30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 추세 전환을 단정하기는 어렵다라는 평가가 우세해 보입니다. 이 전문가들은 2.16달러 그리고 23.6% 되돌림 구간을 회복해야만 이 추세 반전 가능성을 논할 수 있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.
반대로 1.9달러가 다시 무너진다면 2025년 저점 구간을 다시 한번 재시험할 수 있다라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. 결국에 이렇게 이번 반등은 ETF 기대, 그리고 기술적인 과매도, 고래 매수라는 이 세 가지 요인이 동시에 작용한 결과지만 이 GXRP 상장 이후 자금 유입이 실제로 하루 5천만 달러 이상 유지가 되는지 이 부분이 향후 12월 XRP 흐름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앞으로 상장되는 XRP ETF 흐름들 저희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.